안녕하세요. 재해기상대응팀의 박정민 예보분석관입니다. 오늘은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이어지는 강수 및 다음 주까지의 날씨 전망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예상되는 적설은 충남 서해안, 전라권, 제주도, 울릉도, 독도를 중심으로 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많은 곳은 전북, 전남권 서부, 제주도 중산간 지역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 제주도 산지에는 오십 센티미터 이상의 매우 많은 눈이 내려 쌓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충남권 내륙, 충북 중남부, 제주도 해안 서해오 등 오에서 십오 센티미터 내외, 경상 서부 내륙까지 눈구름대가 넘어가면서 저, 어, 삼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의 눈이 쌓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경기 남서부와 충북 북부에도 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의 적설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텍스트로 되어 있는 예상 적설을 이미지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예상 적설, 매우 많은 눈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에서 주의해야 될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번 눈은 긴 시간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계속해서 눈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미 전라권이나 충청, 충청권에는 이미 지난 십칠일부터 십팔일 사이에 많은 눈이 내려 쌓인 곳이 많습니다. 거기에 긴 시간 동안 다시 매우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빙판길 교통사고, 그리고 도로 살얼음, 그리고 보행자 낙상사고, 그리고 안전사고, 여러 가지 것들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 여기에 적설로 인한 약한 시설물, 특히 비닐하우스 등 이런 곳에 붕괴까지도 예상이 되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한파특보 말씀드렸습니다. 상당히 추워지고 급격하게 기온이 낮아지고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한랭질환 등 개인 건강관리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수도관이나 계량기 등 동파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강풍, 풍랑 분명히 동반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해상의 풍랑주의보, 먼바다를 중심으로 풍랑경보까지 발표가 되겠고요. 전 해안과 도서지역에 강풍주의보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특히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엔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고 여기에 건조한 대기까지 합세하고 있습니다. 강풍에 의한 시설물 피해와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난번 십칠, 십팔일 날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할 때 제주공항엔 강풍과 눈에 의해서 항공기 지연이나 결항 등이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도 제주공항뿐만 아니라 서해안 쪽에 위치한 공항에서도 이런 불편 예상되니 사전에 운항정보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 긴 기간 동안 해상에서 풍랑특보가 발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상교통을 이용하시는 승객 여러분들이나 조업하시는 어민들께서는 불편 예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로 이제 강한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 건 약 오 킬로미터 상공의 기압골이 통과할 때 조금씩 더 강화되는 그런 경향을 보일 텐데, 이십이일 밤 정도부터 해서 이십삼일 오전 정도까지가 짧게 보면 가장 강할 것으로 보이지만 이십삼일 전반적으로 이십삼일 전체 기간 동안에도 많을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사일에는 점차 약화되면서, 어, 점차 해상 쪽으로 물러나고 눈구름대가 약화되면서 벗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낮 동안 기온이 어느 정도는 올라갔다가 오늘 눈, 비가 그친 이후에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의 경우에는 이십삼일 날 아침이 가장 낮을 것으로 예상되고 그 이후로는 대륙 고기압이 점차 변질되면서 기온이 점진적으로 올라가겠지만 다음 주까지도 평년보다 낮은 기온 예상되고 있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의 대설특보, 지금 기압골에 의한 눈구름대와 아직 발달하지 않은 서해상의 눈구름대를 예상해서 예비특보가 복잡하게 혼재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노란색은 지금 현재 통과하고 있는 기압골에 의해서 아직도 대설주의보가 유지되고 있는 지역을 표현한 것이고요. 초록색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대설 예보, 대설 예비특보인데 초록색과 분홍색 이런 부분들이 대설 예비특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풍랑과 강풍특보 그리고 특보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파특보도 방금 발표가 되었는데요. 전체적으로 중부 내륙 쪽을 중심으로 해서 대부분 한파주의보, 강원도 지역으로는 한파경보가 발표되었습니다. 한파에 대한 철저한 대비 필요하겠습니다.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예상되는 눈은 호수 효과에 의한 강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호수 효과에 의한 강설은 우리나라 쪽에 주로 서해안 쪽에 나타나면서 크게 보면 두 가지 형태의 패턴으로 나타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로 북북서풍이 계속해서 유입되는 패턴, 하지만 반대로 서북서풍, 풍계가 대기 하층의 풍계가 약간은 누워있는 그런 패턴이라고 볼 수 있는데, 북태평, 저, 찬 대륙 고기압이 우리나라 쪽으로 확장을 하면서 그 고기압의 위치와 상층 저기압, 그리고 동해상에 위치한 저기압의 위치와 관련되어서 풍계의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럴 때 특징적으로 구름대의 발달이나 유입되는 지역들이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예상되는 해기차 강수에 특징을 말씀드린다면 상층의 찬 저기압과 동해상 쪽에 위치한 지상 저기압의 후면에서 서풍 계열로 약간은 대기하층의 풍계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서북서풍 계열이 그림에서 본, 보시는 바와 같이 서해상 쪽에서 형성된 구름대들이 내륙으로, 그동안의 해기차 강수는 주로 서해상 쪽에, 서해안 쪽에 집중되었다고 보면 이번 강수는 주로 서해안뿐만이 아니라 내륙 깊숙이까지 눈구름대가 유입되고 구름대의 발달도 기존의 서해안에 나타났던 강수보다 조금 더 높게 발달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기압계 모식도는 어제 브리핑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상층에서의 찬 공기가 우리나라 쪽으로 내려오면서 서해상 쪽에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을 하고 그에 따라서 눈구름대가 형성되어서 내륙으로 유입되는 형태인데, 수치 모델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해안 쪽뿐만이 아니라 내륙까지 깊숙하게 눈구름대가 유입된다라는 이런 부분들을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서해상에서 나타나서 내륙으로 유입되는 이 구름대를 조금 더 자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압계는 전리저기압, 상층에 위치한 찬 공기를 머금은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저기압성 회전을 하는 전리저기압이 우리나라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북쪽에 위치한 전리저기압에 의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기압골들이 순차적으로 발달해서 우리나라 쪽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여러 번에 걸쳐서 상층의 기압골이 통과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기압골이 통과할 때 오른쪽 상단에 보이시는 그림과 같이 해상에만 구름대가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륙 깊숙이까지 발달을 하면서 유입되는 그런 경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기압골 영향에 의해서 앞으로 나머지 눈이 증가할 수 있는 조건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해상에서 발달해서 내륙으로 유입되는 겨울철 눈구름대를 판단할 때 몇 가지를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목욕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서해상의 바닷물 온도와 대기 하층의 기온차가 얼마만큼 많이 나느냐, 이거에 따라서 구름대의 발달 강도와 적설이 차이가 있는데요. 현재 서해상은 십 도 내외로 따뜻한 상황을 보이고 있고 대기 하층에 매우 찬 공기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큰 기온차가 발생해서 눈구름대 발달이 용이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풍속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면 대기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상공의 풍속과 기온 등온선을 그려놓은 건데, 이 등온선을 가로지르는 강한 풍속, 약 이십 미터 퍼 세컨 이상의 강한 풍속이 지금 현재 예상이 되고 있어서 해수면으로부터 대기 하층으로 열과 수증기 공급이 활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구름의 발달 높이도 중요한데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강설이 여섯 시간 이상 지속되는 조건에서 구름대의 발달 높이에 따라 적설의 빈도, 아, 적설의 범위를 통계적인 기법으로 저희가 사례 케이스 스터디를 통해서 만들어 놓은 자료인데, 이번에 서해상에서 발달하는 눈구름대는 삼 킬로미터 부근 그 이상 정도까지도 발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 눈구름대가 높게 발달해서 적설을 쌓이게 할 수 있는 여러 케이스 스터디, 사례 분석 하에서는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를 상회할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해상에서 발달한 구름대가 서해안뿐만이 아니라 내륙 깊숙이까지 유입된다라고 했는데, 이런 부분들을 조금 살펴보면 풍향이 북북서로 서 있지 않고 서북서로 약간은 누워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실제로 내륙까지 깊게 유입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전라북도와 전라남도 쪽에 보면 산맥 지역들, 노령산맥을 비롯한 산악 지역들이 있는 동쪽 지역에는 지형의 영향으로 이쪽 지역도 많은 눈이 쌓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취주거리라고, 어, 하는데 아마 들어보신 적이 없으실 수도 있고 생소한 단어라고 생각이 됩니다. 눈구름대가 발달하기 위해서는 해상 쪽을 지나가는 거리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구름대가 그 과거 사례인데요. 육상에서부터 일정 부분 떨어진 해상에서부터 눈구름대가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차갑고 따뜻, 차가운 공기가 따뜻한 해수면을 지난다 그래도 일정 부분은 그 거리를 지난 이후에 구름대가 발달하고 있는데 최소 거리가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있고요. 적설이 가능한 정도의 거리는 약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에는 북북서가 아니라 서북서로 유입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해상을 지나는 오는 그 거리 자체가 상당히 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때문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말씀드린 여러 가지 조건들을 조합해 보면 대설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지난번 십칠 일과 십팔 일 매우 많이 눈, 매우 많은 눈이 서해안 쪽으로 집중되었던 케이스와 유사할 정도의 많은 적설이 내륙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중기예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사 일까지의 강수 그 동네 예보판을 보여드렸는데요. 이십사 일 오전까지 전라 서해안 그리고 제주도에는 음, 이십사 일 밤 정도까지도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서해상 쪽에 남아있는 눈구름대들 약화되는 단계이긴 하지만 조금 더 길게 이어질 가능성 또한 배제하지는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음, 특별한 그 강수 시그널들은 보이지는 않고 있는데 특히 이십팔 일 정도가 된다라면 아까 기온 차트에서 보신 바와 같이 이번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이십팔 일 날 정도에 다시 기온이 떨어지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온이 낮아지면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을 하고 서해상 쪽에서 눈구름대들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강도는 약하겠지만 실제로 이 부분에 강수가 추가 반영될 가능성 또한 배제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의 기상정보와 그리고 브리핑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예상되는 눈, 충청권, 전라권, 제주도를 중심으로 매우 많은 눈이 예상됩니다. 빙판길, 도로 살얼음 등으로 인해서 교통안전이나 보행자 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매우 많은 적설로 인한 약한 시설물 붕괴에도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파와 함께 강풍, 풍랑 등 겨울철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위험 기상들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파특보는 이미 발표가 되었고요. 다음 주까지의 기온은 평년보다 낮은 추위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해상과 항공교통의 불편이 예상되니 사전에 운항정보 다시 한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산지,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한 바람과 함께 건조한 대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산불 등 화재 예방과 안전사고, 시설물 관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람까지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한파와 바람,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노약자분들께서나 건강관리 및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시겠고요. 수도관이나 계량기 동파 등 시설물 관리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 예보 브리핑이었습니다.